한국인들은 이 능력치가 너무 높아서 영어가 잘 안 됩니다. 이 능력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능력이 왜 우리가 영어를 잘하는 걸 방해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능력이 어떻게 우리를 방해하는지 살펴보고 능력치를 확 낮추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 능력을 없애서 둔해지면 영어도 더 이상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차례로 개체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 이것. 영어로는 I, you, this입니다. 각 개체와 서술을 이어가며 같은 의미의 영어 문장과 한국어 문장을 만들겠습니다. I believe you think this is amazing. 저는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영어 문장이 쭉쭉 앞으로 나갈 때 한국어 문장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영어 문장은 한 개체마다 서술을 곧바로 덧붙이면서 이렇게 쭉쭉 일방통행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반면 한국어 문장은 한 개체씩 차례로 언급한 후에 거꾸로 돌아오면서 서술을 마무리합니다. 같은 개체에 해당하는 개체와 서술을 묶어보겠습니다. 우선 영어 문장입니다. I believe you think this is amazing. 위의 문장은 실제로는 I believe가 뒷부분인 you think this is amazing을 모두 포괄하고 있고 you think가 this is amazing을 포함하고 있는 구조인데요. 이 구조의 겉모습만 얼핏 보면 영어는 개체 하나와 서술 하나가 짝지어서 한 쌍씩 줄줄이 이어나오는 모양입니다. 마치 줄줄이 사탕, 줄줄이 소세지, 기차 같습니다. 한국어 문장 구조도 더 알아보기 쉽게 묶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한국어 문장은 기본적으로 개체가 하나씩 언급되고 가장 나중에 언급된 개체부터 차례로 서술하며 처리해가는 모습을 보이죠. 샌드위치나 쌈과 같은 모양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보여드립니다. 제가 이제 빨간 중앙선을 표시합니다. 이 선으로 개체와 서술들이 양분됩니다. 그 안에 개체들끼리 혹은 서술들끼리는 유연하게 상호작용을 합니다. 예문을 들어볼게요. 한국어에서는 개체들끼리 자리가 바뀌어도 상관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걔가 너를 좋아해. 너를 걔가 좋아해. 그리고 한 요소가 생략되어도 문장을 이해하는 데에 지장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걔가 좋아해. 때로 서술들끼리 합쳐져서 한 단어가 되기도 합니다. 걔가 너를 좋아한다고 했어. 걔가 너를 좋아한댔어. 한국어 문장은 고무줄처럼 신축성이 있는 거죠.
이 문장들 모두 같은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중간에 생략된 내용을 알 수 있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장의 중앙선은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신기하다고를 한 묶음의 목적어, 즉 한 묶음의 개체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장도 가능합니다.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은 생각합니다. 즉, 이 원리를 적용하면 이 영상 처음에 살펴보았던 한국어 문장을 더 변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를 한 묶음으로 묶어서 하나의 개체로 봅니다. 그리고 저는과 바꾸어주면 이런 문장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번에는 저는 믿습니다 부분을 가린 채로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부분만 봅시다. 이게 신기하다고를 한 묶음으로 묶어서 여러분이와 바꾸어주면 이런 문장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리라 부분을 하나의 개체로 봅시다. 그리고 저는과 바꾸어주면 이런 문장이 나오죠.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한국어는 하나의 문장을 만들 때 이렇게 다양한 방식이 가능합니다. 다시 영어 문장 구조로 돌아와 봅시다. I believe you think this is amazing. 이게 영어 문장의 기본 토대입니다. 영어 문장 구조에서 개체와 서술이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세요? 한 쌍의 개체와 서술을 기차 한 량이라고 합시다. 중간에 개체가 하나 빠져서 서술끼리 이어지거나 서술이 하나 빠져서 개체끼리 이어지면 기차 한 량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영어가 왜 이 기본 구조를 유지해야 할까요? 이 이유를 알기 위해 문장 구조를 보다 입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한국어 문장 구조를 살펴봅시다. 상자로 한국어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상자를 통해 한국어와 영어의 문장 구조를 살펴볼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큰 상자가 나를 상징하고 작은 상자가 너를 상징한다고 합시다. 한국어 서술어는 상자를 닫는 동작으로 나타낸다고 했죠. 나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상자들을 서술어를 이용해 하나로 합쳐주면 한국어 문장이 하나 완성됩니다.
상자를 다른 방식으로 닫아서 이 문장의 의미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너를 나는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는 입 벌리고 있는 나 상자에 너 상자가 들어가서 먹히는 모양이죠. 너를 나는 사랑해는 너 상자를 나 상자가 입 벌리고 다가가 잡아먹는 모양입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다가 잡아먹는 모양새를 소극적인 상자 닫기, 입 벌리고 다가가 잡아먹는 모양새를 적극적인 상자 닫기라고 부르겠습니다. 문장을 만들면서 상자를 닫을 때 이 두 가지 버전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같은 의미를 표현하는 한국어 문장의 가지수는 무척 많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보았던 문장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큰 상자부터 차례로 저, 여러분, 이것을 상징하고 상자를 닫는 동작이 서술어를 상징합니다. 소극적인 상자 닫기로 문장 불러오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번에는 적극적인 상자 닫기로 불러옵니다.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버전을 섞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게 신기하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문장들의 몇 가지 특징을 살펴봅시다. 이 문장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상자를 닫아서 만들었죠. 그렇지만 모두 작은 상자부터 큰 상자까지의 순서로 상자를 닫았습니다. 그래야 모든 상자가 합쳐지니까요. 그래서 서술어의 순서는 작은 상자부터 큰 상자까지의 순서로 모두 같습니다. 또한 소극적인 상자 닫기만을 사용한 경우 개체가 앞에 있을수록 서술어와의 거리가 멀어져서 복잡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적극적인 상자 닫기를 사용하면 서술어 바로 앞에 개체가 와서 개체와 서술어의 짝을 맞추기가 쉽습니다. 이번에는 영어 문장을 상자 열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어 동사는 상자를 여는 느낌이라고 했었죠. 큰 상자는 I, 작은 상자는 you, 그리고 동사는 상자를 여는 동작으로 표현해서 영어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I, 내가, like, 좋아하는데 그게 누구냐면 상자 안에서 나올 건데 짜잔, you, 바로 너야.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 한국어 문장을 만들면서 상자를 닫을 때는 두 가지 버전이 있었죠. 적극적인 상자 닫기와 소극적인 상자 닫기가 있었습니다.
영어 문장을 만들면서 상자를 여는 방법으로 또 다른 버전을 찾으실 수 있나요? 한국어 문장 만들기는 상자 두 개에서 출발해서 버전이 두 개였지만 영어 문장 만들기는 상자 한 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버전도 한 개입니다. 이 네 개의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바꾸었을 때의 버전도 단 하나라는 이야기죠. 큰 상자부터 차례로 I, you, this 라고 하고 상자를 여는 동작으로 동사를 나타내겠습니다. I believe you think this is amazing. 영어는 이 외에 다른 문장 구조가 불가능합니다. 가장 큰 상자부터 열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상자들을 차례대로 보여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문장이 가는 길이 다른 방향을 취할 수 없습니다. 영어 문장 구조는 한 가지 버전으로 꽉 막혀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이미 한국어 문장 구조가 영어 문장 구조보다 유연하다는 사실을 충분히 아실 텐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국어 문장 구조에서는 상자가 가리키는 개체를 언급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마음속, 머릿속에 어떤 상자가 이미 등장해 있는 것과 마찬가지일 경우 뻔히 보이기에 상자를 언급하지 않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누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책 어디 갔어? 그러면 이미 화자와 청자의 마음속에 책상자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상자를 닫는 동작을 이어나가면 되는 거죠. 우리 언니가 가져갔어. 그 책은 우리 언니가 가져갔어 라고 책상자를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아까 만든 네 가지 버전의 한국어 문장에서 이렇게나 많은 문장들이 모두 가능합니다. 네 가지 버전의 한국어 문장이 이렇게 많은 문장으로 가지를 쳤는데요. 동일한 의미의 영어 문장은 어떨까요? 영어 문장은 버전이 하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 하나밖에 없는 버전마저 가지를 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한국어 문장이 유연했던 데에 비해 영어 문장은 경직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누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Where's the book? 이렇게 물어보면 화자와 청자의 마음속에 책상자가 등장하겠죠. 이 상황에서도 영어 문장에서는 꼭 책상자를 언급해야 합니다. My sister took it. The book을 it으로 받아서 언급을 해줬죠.
My sister took. 이런 문장은 불가능합니다. 영어 문장은 왜 이런 걸까요? 그건 바로 영어 문장이 한국어 문장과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차차 다른 영상들에서 풀어나가겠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한국인들이 유연한 언어 구조에 익숙해져 있어서 경직되어 있는 영어의 틀에 답답할 수밖에 없다는 것만 알고 지나갑시다. 우리의 언어 구조를 경직시킬수록 영어는 덜 답답해집니다. 영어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곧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